여러분, ambassador와 뮤즈란 단어를 아시나요? Ambassador는 한국어로 대사라는 뜻으로 브랜드가 가진 스토리, 헤리티지, 추구하는 이미지, 전문성을 가진 분야를 표현하는 인물입니다. 뮤즈란 자신에게 영감을 불어넣는 존재를 지칭하는데요. 주로 글로벌 명품 브랜드에서 ambassador와 뮤즈를 선정합니다. 선정된 스타들은 패션쇼, 화보 등에 참여하는 등 브랜드의 핵심 활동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멤버 대다수가 명품 브랜드 ambassador 혹은 뮤즈를 하고 있는 그룹이 있다는데요. 그 그룹은 바로 연예활동뿐만 아니라 글로벌 명품 패션씬에서도 주목을 받고 있는 엑소입니다. 현재 국내외를 막론하고 가장 사랑받는 브랜드 한 곳이 떠오르시나요? 초록색, 빨간색, 초록색, 이 브랜드의 시그니처 색깔인데요. 바로 구찌입니다. 이탈리아 럭셔리 브랜드 구찌가 선택한 남자는 카이입니다. 처음에는 백화점에 구찌가 입점하는 이벤트에 참석하여 눈도장을 밟고 구찌 크루즈쇼, 파리 컬렉션에 연이어 참석한 유일한 한국 셀럽으로 초청을 받게 됩니다. 구찌 디자이너 알레산드로 미켈러는 카이에게 자신만의 이야기를 풀어나가며 자신과 자신의 믿음, 가치, 개성을 거침없이 표현하고 있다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때 카이를 보려 어마어마한 팬들이 모여 파리 지역이 마비가 될 정도였고요. 프랑스 팬들이 한국어로 카이의 본명인 김종인이 외쳐지는 진 풍경이 파리거리 한복판에 있었다고 합니다. 이때 카이의 영향력과 인기에 구찌 본사와 관계자는 놀라고 맙니다. 해외 외신들도 모두 입을 모아 카이는 확실히 구찌쇼의 메인 하이라이트였다라고 말합니다.
와, 대박인데요?
이 당시 구찌쇼에 다녀오고 많은 셀럽들이 카이의 인스타 주소를 물어보았는데요. 달리 SNS 주소가 없던 카이는 구찌쇼 이후 인스타를 개설, 첫 게시글을 구찌로 올리게 됩니다. 구찌 본사에서 카이가 가진 독특하고 뛰어난 예술성과 영향력을 눈여겨본 결과 작년에 무려 국내 최초로 구찌 아이웨어 글로벌 ambassador가 됩니다. 올해 2020년도도 2년 연속 구찌 ambassador로 발탁된 엑소 카이. 한국을 넘어 세계 곳곳에 광고되는 카이를 보니 애국심이 뿜뿜하네요. 그리고 최초로 코스메틱 브랜드 바비브라운의 남성 뮤즈가 된 카이, 첫 남성 뮤즈인 만큼 앞으로의 카이가 펼쳐나갈 뷰티 시대가 기대가 됩니다. 두 번째로는 3대 보석 브랜드인 불가리입니다. 불가리가 픽한 남자는 엑소 수호인데요. 로마에서 진행된 불가리의 20주년 파티에도 참석하고 ambassador의 자격으로 행사에 참석하기도 했죠. 불가리의 수호에 대한 사랑은 많은 곳에서 드러나는데요. 생일날에는 수호가 불가리 행사 때 입었던 착장으로 케이크를 선물하고 엑소 콘서트에선 축하 화환도 보내고 뮤지컬을 하면 큰 꽃다발을 선물하고 솔로 활동 때는 반지를 플라워박스에 담아 보내고 신년 선물을 주고 ambassador 감사 트로피까지 주는 불가리였습니다. 고급스럽고 화려한 주얼리와 수호의 비주얼이 잘 어울리네요.
다음으로는 명품의 대명사격으로 불리는 명품 브랜드인 프라다입니다. 프라다는 지난 17일 공식 홈페이지 및 SNS에는 찬열이 ambassador로 발탁된 영상과 화보를 공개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찬열이 직접 만든 노래로 참여한 캠페인 영상과 함께 국내 최초 글로벌 모델로도 발탁된 찬열. 많은 모델들의 꿈인 프라다 모델이 된 것만으로도 의미가 깊네요. 프라다 ambassador 전에 지금은 계약이 끝났지만 타미힐피거의 ambassador였던 찬열. 기존의 클래식한 이미지를 좀 더 젊고 활발한 이미지를 주기 위해 찬열을 모델로 기용했다고 합니다. 2017년 타미힐피거쇼 첫 줄에 앉은 유일한 동양인 셀럽이었고 이후 세 번의 타미힐피거의 러브콜을 받고 행사에 참석했습니다. 역시나 쇼에서 가장 핫한 인물은 찬열이었는데요. 디자이너 타미힐피거가 마중 나오는 몇 안 되는 셀럽이고 찬열과 사진 한 장 찍고 싶어 했을 정도였습니다. 타미 측에서는 찬열의 참석으로 인해 브랜드의 급이 높아졌다며 극찬했습니다. 타미힐피거 수장이 직접 찬열에게 붙여준 애칭 타미보이. 찬열 덕분에 브랜드의 이미지를 젊고 활기차게 변신에 성공한 타미힐피거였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탈리아 향수 브랜드 아코디 파르마의 뮤즈이기도 한 찬열. 아코디 파르마와 함께한 화보는 찬열만이 가진 소녀스러운 면과 남성스러운 면을 여실히 잘 보여주었는데요. 작년에 개최한 팬사인회에선 아이돌 팬사인회에선 볼 수 없는 품격과 고급스러움으로 팬들을 감동시켰습니다. 다음으로 세계적으로 유명한 명품 브랜드인 고유의 체크 무늬로 유명한 버버리입니다. 버버리가 택한 ambassador는 바로
저예요.
지난 17일 버버리의 ambassador로서 백현이 발탁돼 화보를 찍었는데요. 백현의 부드럽고 강인한 카리스마가 버버리와 잘 어울리네요. 뿐만 아니라 프리베 얼 라이어스는 작년 여름 백현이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참여한 컬렉션을 발표했습니다. 백현은 프리베 보스라고 불리며 한 달에 몇 벌 정도의 디자인을 만들며 디자이너 겸 모델로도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프랑스의 남성 명품 브랜드 벨루티의 뮤즈인 세훈입니다. 파리에서 열린 벨루티 행사에 한국 대표로 참석하여 벨루티 룩을 완벽하게 소화하였습니다. 패션쇼 참석 소식을 접한 팬들로 쇼장은 인산인해를 이루었다고 합니다. 브랜드 특유의 길고 날렵한 선과 완벽하고 최고급 이미지의 세훈이 아주 잘 어울리네요. 또 하나 명품 브랜드 중 총 매출 1위를 자랑하고 있는 브랜드인 루이비통의 세훈을 향한 찐사랑은 여기저기서 드러나는데요. 세훈만을 위한 2020년 룩을 보내주기도 하고 세훈에게 한정판 500만원가량의 가방을 두 차례나 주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참석한 루이비통 행사에서 2년 연속 베스트 드레서로 뽑혔습니다. 행사가 끝난 후 루이비통 파리 본사에서 그를 뷰티풀 보이라고 부르며 세훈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었죠. 그리고 최근 디올맨의 새로운 얼굴이 된 세훈, 앞으로 펼쳐나갈 패셔너블한 활동이 기다려집니다. 또한 중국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활약을 펼치고 있는 레이는 현재 코스메틱 브랜드 맥과 발렌티노의 ambassador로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뛰어난 패션 소화력과 글로벌한 영향력을 토대로 세계적인 브랜드를 대표하며 영향력을 넓혀가는 엑소, 앞으로의 활약이 기대가 됩니다.